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그러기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플리즈. 제발. 까르. 눈이 부시게 아름다움, 눈이 부시게 아름다움, 그보다도 고운 너 있어. 이건 나한테 정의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까지 내가 지켜온 룰에 관한 문제예요. 마음도 차갑게 해요. 복수는 냉정할수록 성공률이 높아요. 까지 준비했습니다. 난 지금까지 악당들하고만 싸워왔어요. 죽이든 죽든 우리끼리 해왔죠. 악당은커녕 악당 근처에도 있던 사람들이 아니었다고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내가 그래서 의사 안 한다고 했잖아. 나도 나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알았어?
모기가 많습니다. 더워도 꼭 전투복 입으십시오.
왜 안 와? 왜 만져? 만졌으면 책임져, 이 자식아. 아, 진짜. 미련 남으면 너가 행복할 수도 없다며. 너 그 전 여자친구한테 잘도 배려하면서 왜 나한테, 야, 너 나한테 그것도 안 하냐? 뭐 하는 거야? 작전사 후퇴라고 말해! 기다리라고 말해! 무슨 셀에 다시 오겠다고 말해! 무슨 셀에 다시 오겠다고 말해!
이제 이해했어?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니, 너무 좋은데?
너가 태어난 곳이 어디냐고 묻지 않느냐?
확실치나 안 싸우나. 확실치나 안 싸우나. 확실치나 안 싸우나.
내시인가요, 지금?
내가 뭐라 그랬어? 생각나게 하지 말라 그랬지.
아, 내시일 수도 있는 거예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면 그 봉인을 풀고 전생을 기억해보거라. 무녀가 되기 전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신내림은 언제, 어디에서, 누구에게 받은 것이냐?